와.
오, 이게
그거는 만지면 안 돼요.
가자.
자, 도겸이 신났네.
손잡고 가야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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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쎄 이거 뭐야 뭐야.
와, 경찰 마크네. 소방서.
진짜?
소방서.
멍멍이 잡아올 때.
어? 멍멍이도 있어요?
아니 아니.
어. <laughs> 만지면 안 돼요.
만지는 건 아니야. 지지.
와.
자, 여기 한번 앉아볼까? 앉아.
이야, 거기 앉을 수도 있네.
할아버지 봐봐.
와. 도겸이 잠깐만.
여기 앉아봐.
앉아보세요.
우와.
와.
해야겠네.
출동. 출동.
양양. 어, 출동.
출동하는 거야, 도겸이? 소방관 아저씨 된 거예요? 와, 소방관 아저씨 오토바이네. 소방관 아저씨 오토바이네. 오, 만졌어. 운전도 하는 거야?
야, 부릉부릉.
와, 와. 도겸이 소방관 아저씨 돼야 되겠네. 어?
날라야겠네. 슈퍼맨.
<laughs> 아픈 사람 구해주는 구급차.
네, 구급차.
구급차 왔어. 구급차 왔어.
헬리콥터.
저기 구급차 왔다.
하나 보여줄게, 일로 와.
저 봐봐. 이거 봐봐.
자, 구급차. 손잡고 다니네.
와, 와, 와,
와, 와, 와.
<laughs> 아이고, 이거 휴일날 피곤하게 <laughs> 애들이네.
짜잔.
가자. 저 구급차 왔다. 앨리스 구급차.
뿅뿅 도착했습니다.
오.
이거는 만지진 않을게요.
이건 만지면 안 돼요.
환자들이 타는 데라서.
위험해요.
안에는 뭐가 있어요? 다 장비가 들어있어요. 신기하죠?
아직 말을 잘 못해요. <laughs>
무전기도 한번 해볼까? 이거 타보고 싶어? 이거는 수경차랑 똑같아.
오, 순찰차다. 야, 순찰차네.
야, 너 이거 타면은 승진한 거야.
<laughs>
이건 높은 사람 타니까 얘 승진한 거잖아.
누구예요?
아빠 여기서
도겸이에요.
할아버지? 할아버지도 타?
하룻밤은 타면 안 돼요.